만식이는 친구 덕팔의 집에 찾아갔다. 빌려준 돈을 여러 달 미뤄 화가 난 상태였는데 집에는 덕팔의 아들 칠봉이만 있었다.
야, 내가 칠봉이냐? 내 아버지 어디 갔냐?
아버지요? 아버지는 어제 어디 좀 다녀오신다는 곳에 가셨지요.
응? 그게 어디야?
가신다는 곳이요.
이게 무슨 소린가 하고 또 묻는데
그건 그렇고 너는 나이가 몇이냐?
저는 건너집 동필이랑 동갑입니다.
그래? 동필이는 몇 살인고?
동필이는 저랑 동갑입니다.
만식이는 어이가 없었는데
이 삥아리 똥만하게 사람 가지고 노네? 확 뽕알을 까먹어 버릴까 보다.
다 큰 아이 뽕알을 막 먹을 수 있습니까?
있지? 왜 없어?
어찌 많이 까 잡수신 모양이네요. 보아하니 턱에 음모가 많이 나 있습니다.
하, 그렇구나. 맞는 말이구나?
그렇죠? 맞는 말이죠?
맞는 말이지. 처 맞는 말.
그렇게 만식이는 덕팔의 아들의 버르장머리를 고쳐놓았다고 한다.